오늘은 이제 짬타수아가 최근에 방송에서 여러분들 말을 했잖아요. 저의 흑역사 이렇게 <laughs> 토지 순례, <laughs> 저기 학원쌤 고백받기, <laughs> 웹툰 작가 랑또님한테 메일 보내기.
덕관절님 열 개. 어느 날 제보자는 계좌번호와 함께 돈을 보내지 않으면 이 흑역사를 폭로하겠다는 협박 메일을 받게 되는데.
자, 이런 짬타수아의 흑역사가 있는데 갑자기 그거 생각하니까 우리 같이 흑역사를 공유하고 싶어서 대신에 익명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이게 여러분들은 이제 카페 들어가면은 여기 흑역사 공개놀이 익명 있는데 이거는 이제 어 저의 저한테는 이렇게 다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의 이 아나타도 신소. 자, 여러분들은 이제 다 그 이누야샤의 카구라가 된 거예요. 카라가 된 거야. 난, 난 나락이 되었어, 이제. 자, 카라. 빨리 가서 정보를 키워다. 으끄. <laughs> 이제 나는 나라쿠가 된 거야. 나락이 됐어. 자, 어쨌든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아주 그냥 잠깐만 보여주자면은 어, 페이지가 꽤나 어, 많이 있어요. 이렇게 제가 조금만 올리면 아이디가 <laughs> 야, 이거 오늘 아주 그냥 이 흑역사가 아주 많네요. 자, 어디 여러분들의 흑역사를 제가 한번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오늘 여러분들의 흑역사는 제가 절대 어, 추후에라도 제가 이거 가지고 막 이렇게 진짜 나라쿠처럼 <laughs> 가라 뭐 하는 거냐 <laughs> 이렇게 하지 않을게.
난쟁 짜먹는다님 열 개.
<laughs> 이렇게 하지 않을게.
아프리카티비 앱 로고 언제 바뀌었노? 일주일 찾다가 겨우 복귀했음 히읗.
어, 내 절대 내 이거 진짜 모르는 척 할게요. 음, 어디 좀 볼게요 일단. 음. 내리려던 버스 정류장을 지나쳐서 당황해서 기사님한테 큰 소리로 <laughs> 기사님 정류장 지나쳤습니다 말했으나 대답이 없으시던 기사님. 자연스럽게 다음 정류장에서 내려주셨는데 알고 보니 그 버스가 원래 내리려던 버스 정류장 <laughs> 미친, 쪽팔려. 와, 진짜 이거 개 쪽팔린다. 야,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쪽팔린다. 아니, 이게 흑역사지. 수치심 드네. 그 버스가 원래 내리려던 버스 정류장을 건너뛰는 버스한테. 어머, 어떡해. 야, 이거 짜릿하네. 어? 아니, 저 여기서 내려요면 차라리 그냥 착각했을 수도 있는데 멈춰! 기사님! 소코마데다. 정류장 지나쳤습니다. 오이오이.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훈수증. 야, 이거 진짜 개쪽발락 같다. <laughs> 야, 이거 진짜 흑역사 미쳤는데? 다른 사람들 들으면서 얼마나 웃, 웃었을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그래요. 이런 걸 바랬습니다. 이 다 같이 오그라드는 이 쪽팔린 이 감정. 이거, 이걸 원했어요, 저는. 음. 중학생 때 있어 보이려고 엠피쓰리 팝송 가득 채워놓고 다른 사람까지 들리게 <laughs> 볼륨 최대치로 하고, 으악! 이거 약간 그거 아니야? 그 짤 있잖아. 나라에서 유일하게 나, 나에게 허락한 음악, 마약. <laughs> 이거 아니야? 그, 이거 지금 다른 사람까지 들리게 볼륨 최대치로 하고 자꾸 듣니면서 이렇게 했다라는 게, 그니까 팝송을 듣는 나, 멋진 나. 나는 오늘도 음악에 취한다. 자칭 브라이언 맥나잇이라고 하고 다님. 자칭 영어 점수 뽀록난 다음부터 브라이언 맥모닝됨. 으, 진짜. 학생 때 한 여자에게 눈이 돌아가 고백을 했고 그 여자애는 웃으면서 부끄러운 말투로, 킹끄러운 말투, 아이 몰라, 운동장에서 소리 지르면 생각해볼게 했는데 이분 진짜였나봐. 그래서 진짜 소리를 힘껏 질렀지만 차에 플러스 <laughs> 소문났습니다. 으아! 으아! 진짜 미치겠네. 야, 어떡해. 진짜 꼴에 자존심이 있다고 차이고 나서도 스쿨버스에서 계속 장난침. 야, 진짜 당신 리스펙합니다. 멋있네요. Good. 어. 아이, 멋있다. Good. Good. 아! 전 직장 회의 시간에 부장님 때문에 회의가 자꾸 결론이 안 나고 원점으로 돌아가서 딴 생각하면서 아, 오늘은 퇴근하고 가슴 운동이나 해야겠다, 벤치프레스 뭐 이런 거 할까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회의 주도하던 부장님이 갑자기 나를 불러서 네 해야 되는데 <laughs> 가슴 <laughs> 아, 미친! <laughs> 아니, 미쳤냐고. 부장님이 자기 불렀는데 네 해야 되는데 가슴 이래서 어머 어떡해. 이거, 이거 진짜 쪽팔린다. 야, 어떡해 이거 진짜. 음, 음. 야, 이제부터 그런 별명 김가슴씨 됐겠다. 어? 야, 근데 이거 오해하면 어떡해.
탕구리님 열 개.
변태로. 그 가슴이 그 가슴이 아니잖아.
가슴씨 회의 끝나고 자리로.
어? 탕구린 열 개 고맙습니다. 이거 진짜 미쳐. <laughs> 김붑씨.
인턴 할 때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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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V 봉투 좀 써와줘라고 하셨는데 V라는 단어를 몰라서 봉투에 V 써감유.
우와! 와! 레 레전드. 아니, V봉투를 V 씨발 뭐, 뭐 그거 <laughs> 아니 V를 와, 이거 진짜 레전드네. 너무 부끄럽다. 예, 흑역사 인정합니다, 선생님. 진짜 흑역사 인정함, 진짜.
응아하다 들킨 썰. 이거 좀 재밌겠는걸? 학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만의 특별 루틴이 있는데, 아, 이건 좀 길어도 왠지 궁금해. 그것은 바로 출근하자마자 화장실에 가는 겁니다. 단 화장실에 학생이 있을 때는 절대 가지 않는 게 <laughs> 원칙입니다. 학교라면 응당 교사의 화장실이 있지만 학원이기 때문에 모두 함께 쓰거든요. <laughs> 그날 이상하리만큼 배가 아팠습니다. 수업도 시작했겠다. 저는 마음 편히 화장실로 갔습니다. 그렇게 집중하던 때에 들리는 초등학생의 목소리. <laughs> 괜히 들키면 아이들이 졸릴 것 같아 조용히 있었습니다만 <laughs> 그때 들리는 말, 와, 냄새. 아, 아, 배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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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내 냄새 세상 개지린다. 정확히 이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웃음소리. <laughs> 어차피 아이들이 곧 들어갈 테니 저도 삼 분쯤 있다가 <laughs> 화장실에 나왔습니다. 그렇게 문을 나서는데 <laughs> 마주친 그 녀석들. 저는 그 아이들이 그렇게 당황한 표정을 처음 봤어요. 어, 그렇게 어색한 삼 초가 지난 뒤 빨리 교실에 들어가라고 한 후 저는 괜히 얼굴을 붉혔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존나 웃기다. 이거 진짜 개미친 것 같네. <laughs> 냄새, 냄새, 냄새. <laughs> 아, 아, 나 진짜, 아, 너무 웃겨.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게 생각보다 흑역사 레전드는 오늘 누가 카페 댓글에도 다, 카페 게시글에도 달았지만, 지크쇼, 나도 웃기고 싶어! 이런 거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 반응이 좋고 크크크크가 많이 올라온다? 이건 성공한 거예요. 오히려 기분 좋을 거예요. 이거 지금 이제 다음 사연들 오히려 긴장 타고 있을 거야. 앞에 게 또 너무 레전드여가지고. 장이 어렸을 때부터 좋지 않았음. 초등학교 일 학년 때 화장실 간다는 소리 한다는 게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맞아, 이 나이 땐 다 부끄럽긴 하지. 수업 시간에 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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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떡해! 아, 근데 안 들켰었음. 어, 근데 안 들켰음. 신기하게 아무도 냄새난다는 소리를 안 했음. <gasps> 야, 착하다. 야, 이거 너무 마음이 좋다. 오전엔 삼 반, 오후엔 이 반 수업을 한 교실에서, 한 교실에서 하는데, 얘가 자기 바지에 똥 묻었다고 울어서 걔가 <laughs> 똥쟁이.
아니 미친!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아니 씨발. 아니 그러니까 시골 학교여가지고 오전에는 삼 반, 오후에는 이 반 수업을 한 교실에서 하는데 오후반 내 자리 애가 자기 바지에 똥 묻었다고 울어가지고 걔가 똥쟁이가 됐대. 이거 보고 있다면 미안하다. 아니 폭, 폭탄 돌 그 친구가 흑역사 냈잖아. 그건 뭐 알바 아니지. <laughs> 아니 그런 거는 알바 아니지. 그거 고해설사네, 고해설사. 어 그거 알바노긴 하지 이거는. 대학교 다닐 때 키높이 깔창을 끼고 다녔는데 비 오는 날 언덕길 내려오는 중에 미끄러져서 넘어진 것도 쪽팔린데 <laughs> 신발이 벗겨지면서 <laughs> 대학교 다닐 때 키높이 깔창 끼고 다니는데 비 오는 날 언덕길 내려오는 중에 미끄러져서 넘어지고도 쪽팔린데 신발이 벗겨지면서 신발 한쪽 키높이 깔창이 튀어나가서 <laughs> 배수로에 빠져버려. 아, 아니 배수로에 빠져버려. 그날 절름발이로 버스 타고 집에 가서 울었어. 복학생이라 보는 여자 후배도 많았는데 시방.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이거. 아니 제프 엔딩. 아니 제프 엔딩 존나 웃기네 진짜. 미쳤냐고. 아 이거 진짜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웃겨 죽을 것 같아.
구구까까.
이천십 년 초반에 저는 중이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저는 박봄의 유엔아이라는 노래를 알게 되었고 너무 좋아서 저한테 이제 그게 꽂혔대요. 주말마다 저는 주말마다 시골집에 내려가면 우연히 할머니 댁 마당에 방치되어 있던 접이식 휠체어를 발견하게 되었는데 좋은 놀잇감을 찾은 저는 바로 그 다음 주에 집에서 회색 비니와 립글로즈를 <laughs> 챙겨서 시골집으로 향했습니다. 아, 아 그게 박, 여기 설명이 나와있네. 박봄 유엔아이 뮤직비디오의 내용을 보면은 몸이 아픈 남자친구와 교제 중인 어느 여자의 이야기래요. 어, 비니를 쓴 뒤 립글로즈, 이렇게 아픈 사람의 면모, 아 립글로즈도 약간 살색 그거였나 보다. 아픈 사람의 면모를 강화시키고 휠체어를 훔쳐 뒷산 공터로 향했고 엠피쓰리로 유엔아이를 최대 볼륨으로 틀어놓은데 휠체어에 앉아 아련한 표정으로 허공을 응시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와! 와!
와, 이 레전드네, 이 사람 진짜. 아니, 내가 이거 박봄 유엔아이를 모르는데 실제 내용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그 이제 남, 아, 몸이 아픈 남자친구와 교제 중인 어느 여자 이야기 이런 거야? 와, 진짜 미쳤네 이거. 노래 반복시켜놓고 한 삼십 분 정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아래쪽에서 갑자기 마을 주민 세 분이 올라오셨고 저는 그분들한테 이 모든 걸 공개당하고 말았습니다. 문제는 그 주민분들이 저를 알아봤다는 거예요. 쟤 누구네 집 손주 아니여? 이렇게. 근데 더 개빡치는 거는 이미 연기력이 오를 대로 오른 제가 <laughs> 야, 보법이 다르네. 독이 아주 조, 독이 아주 그냥 독대로 올랐네. 연기력이 오를 대로 오른 제가 거기서 변명조차 하지 않은 채 그대로 아련하게 <laughs> 안녕하세요 하면 그분들을 향해 싱긋 웃었대. 와, 진짜. 와, 뭐 나, 마루밑 아리에티야? 어? 오지상 곤방와. 아니 뭐 마루밑 아리에티냐고. 진짜 쉽지 않네. 와, 진짜 미쳤다. 어? 그분들은 그대로 멈춰서신 후 어디 아프냐고 저한테 물었고 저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laughs> 주민분들이 자리를 떠나시고 난 후 저는 아픈 애 치고는 멀쩡히 일어나 휠체어를 가지고 휘-, 귀가하였으며 그 사건은 주민분들의 생생한 증언으로 입소문을 타 가족 사이에서 하나의 밈이 되었으며 저는 아직도 박봄의 유엔아이를 끝까지 들을 수 없습니다. 와, 얘 진짜 레전드다 진짜. 와, 개부끄러워. 근데 너무 웃겨. <laughs> 아니 너무 <laughs> 너무 부끄러운데 너무 웃겨요. 아니 근데 이거 발라드가 아니잖아. 이거 발라드가 아닌데 이걸 그렇게 과몰입하면서 눈물까지 흘렸다고?
사나이님 열 개. 아리응 이 절 브릿지 부분에서 눈물 또르륵 흘렸겠지 키키키키키키키키.
와, 얘 진짜 레전드다. 미안한데 나 진짜 여기 온몸에 지금 소름 돋았어. 진짜 딱 몇 개 나의 눈길을 끄는 것만 보고 이제 마무리할게요. 이 새끼 필력 오지네. <laughs> 전날 불닭볶음면을 거하게 먹고 출근하기 전 교육 가기 전에 버스에서 안 좋은 신호를 느낌. 좆됨을 감지하고 버스에서 내렸으나 거기는 사람이 다니지 않는 길목이었음. 게다가 나는 렌즈를 끼지 않아서 마이너스 칠의 시력이었고 배는 아픈데 화장실을 찾을 수 없으니 아주 미칠 지경이었음. 급한 대로 아무데나 들어, 아무 가게나 들어가게 되었는데 거기가 하필이면 토토, 로또 이런 거 파는 곳이었음. 들어가서 냅다 열쇠, 열쇠 내놔!
들어가서 냈다. 열쇠 내놔! 소리쳐버림. 거진 열쇠를 내놓지 않으면 가게에 똥을 싸버리겠다는 수준으로. 주인분도 감지를 하셨는지 열쇠를 주셨음. 가게 안 화장실로 들어가는데 보통 그런 외진 곳은 화장실이 가게 안에 있지 않음. 옆에 가게, 맞아 맞아. 보통 이런 데는 가게 안에 있지 않지. 맞아 맞아. 공용으로 사용하는 그 화장실이 또 따로 있어요. 근데 옆, 옆에 건물에 공용으로 사용하는 화장실이 있었는데 불이 꺼져 있어서 <laughs> 찾을 수가 없음. 화장실을 급하니까 아무데나 막 더듬더듬 찾아냈는데 옷수선집이 뭐 아니 도대체 왜 하필이면 왜 옷수선집인 거야? 가정집과 옷수선집이 붙어있는 구조였음. 할아버지가 출근 준비하시는지 양말을 신고 계셨는데 급하니까 죄송한데 화장실 한 번만 사용하게 해달라는데 그때 난 이미 싸버렸음. 할아버지한테 바지 하나만 빌려달라고 하면 진짜 쓰는데 죽고 싶다. 다행인데 가정집이어서 샤워기가 있었다는 거. 옷이랑 쌀 봉투 하나 얻고 <laughs> 남의 집에서 엉덩이를 씻음. 아주 죽고 싶었음. 다 처리하고 하루 뒤 옷수선집 찾아가서 음료 한 박스, 음료 한 박스 가져다 드린 다음에 화장실 청소 락스로 싹 해드렸어요. 잘 살고 있습니다. 웃기긴 했지만 진짜 전 여자예요. <laughs> 전 스무 살이었어요. 제 것도 읽어주세요. <laughs> 아, 씨발 미친 거 아니냐고. 아, 존나 웃기네 진짜. <laughs> 아니, 나 저 부분이 존나 웃겨. 하필 이제 겨우겨우 옆 건물 가가지고 떠듬거리면서 화장실 찾았는데 화장실이 아니라 <laughs> 옷수선집인 거 존나 웃기네 진짜. 하필이면 옷수선집인 거. 나 진짜 거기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웃겨. 자, 오늘 여러분들의 흑역사 한번 이렇게 살펴봤는데 저 못지않게 여러분들의 흑역사도 꽤나 엄청나군요. 재미있었습니다. 음, 그래요. 다 흑역사가 있는 거죠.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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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발차기.
Oh, oh.
발차기.
Yeah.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